그 남자는 그 남자만의 결핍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아닌데요 언니, 그 남자는 심지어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똑똑한 유전자까지 다 받았는데요. 그러면은 본인 인생이 되게. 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 이야기는 결혼 잘한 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입니다. 그러면 결혼을 잘했다는 기준이 도대체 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세상의 기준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이 어렸을 때 여러분 부모님한테서 못 받은 걸 나중에 배우자한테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결혼 생활을 영위할 때 좀 더 결혼 생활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부모님한테서 못 받아본 눈빛, 말, 태도, 교육, 주거 환경, 소비 경험 등등등이 있으실 텐데요. 물론 이런 걸 못 받았다고 해서 전부 다 사람들이 이런 걸 결핍으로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사람마다 갖고 싶은 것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 중에서 혹시나 여러분이 생각을 해봤을 때 나 스스로 굉장히 사무치는 거, 한스러운 거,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런 포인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를 여러분이 나중에 배우자한테서 제공받았을 때 여러분은 정말 물에 둥둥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평안한 마음 상태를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런 배우자를 만날 수가 있냐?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세 가지 포인트. 첫 번째, 자신의 호불호를 정확하게 묘사할 줄 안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상담을 받다 보면 이런 걸 제대로 얘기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남자를 볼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했을 때 1등은 뭐, 2등은 뭐, 3등 이렇게 대답을 하시긴 하시는데 목소리에 힘이 없다던가 자신감이 없는 목소리로 쭈뼛쭈뼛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되는 이유가 대부분 연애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드라마를 통해서 자기 상상으로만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남자가 좋은 남자겠지, 혹은 엄마라던가 주변 여자친구들한테서 이런 남자를 만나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 이런 것만 계속 들으면서 혼자 상상으로만 생각을 해서 정해놓은 순위이기 때문에 이런 걸 말을 할 때 이미 목소리에서부터 자신감이 없다는 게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이렇게 파고 파고 들으면서 질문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금방금방 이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그런 식으로 좀 자신만의 우선순위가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이 사실 요즘 갈수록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갈수록 연애를 하지 않는 분들의 비율이 되게 많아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좀 연애나 이별의 경험이 있으신 여자분들은 이런 게 비교적 명확하세요. 전 남친들이랑 이별을 할 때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서 완전 학을 떼면서 이별을 한 거기 때문에 아, 나는 이거 가지고 있는 남자랑은 절대 안 만난다. 이런 남자들한테는 아예 관심이 없다. 이런 식으로 되게 분명하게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이별 경험은 나중에 여러분의 결혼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백데이터가 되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즘 많은 분들이 상처받기 싫어서라는 이유로 이별을 하지 않으려고 아예 연애조차 시작을 안 하는 분들을 많이 보는데요. 이별하기 싫어서 연애도 하지 않으면서 근데 나중에 결혼은 완벽하게 하고 싶다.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겁내지 말고 이별 경험을 하고 상처를 많이 <laughs> 받으시고 그리고 그런 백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만의 분명한 우선순위를 좀 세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이런 얘기를 해드릴 때마다 그러면 첫 연애로 결혼하면 안 좋은가요? 지금 남자친구 너무 좋은데 얘랑 헤어지고 다른 사람이랑 또 헤어져 보고 다시 얘를 만나서 결혼해야 되나요? 뭐 이런 노래 가사 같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사실 첫 연애에서 바로 보스몹을 잡으시는 여자분들도 뭐 1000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있겠죠. 여러분이 그런 케이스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아직 나이가 많이 어리시면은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길게 한번 사귀어 보시고 만 25살이 됐을 때 그때도 아직 걔가 여러분 옆에 있으면 그때 한번 다시 심사숙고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되게 잘 사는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는 아무리 길게 사귀어도 그 남자랑 싸울 일이 없다라는 거. 또 두 번째로는 아무리 길게 사귀어도 안 질리는 거야. 속궁합이 너무 좋아서. 안 싸우고 속궁합 좋고 그런 경우에는 첫 연애에서 사귄 분이랑 결혼하신 분들도 굉장히 잘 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여러분이 미리미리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25살 이후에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새는 또 여자분들이 만 25살이 될 때까지 못 소린 분들도 되게 많으셔가지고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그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조건에 부합한지 스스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육각형 남자 같은 사회적 시선에 전혀 신경 쓰지 않으시는 분들이 결혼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좋은 남자의 기준에 대해서 미디어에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얘기, 뭐 커뮤니티에서 이런 남자가 좋다더라, 저런 거 가지고 있어야 된다더라, 이런 얘기들에 일일이 휘둘리지 않는 여자분들이 결혼해서 잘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연애 경험이 많은 여자분들 중에서도 아직도 본인만의 남자 이상형 순위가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의 특징이 내 친구들이 어떤 남자랑 결혼을 했다더라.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제 친구 중에서 이 친구는 키 크고 잘생긴 남자랑 결혼했고요. 저 친구는 집에 돈이 많은 남자랑 결혼했고요. 또 어떤 친구는 되게 고연봉의 남자랑 결혼을 했어요. 근데 나는 얘네들이랑 친구니까 얼추 이런 거 두루두루 갖춘 남자, 그런 비슷한 급의 남자랑 만나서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행복 회로를 돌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 논리에는 딱 봐도 세 가지 맹점이 보일 수가 있죠. 첫 번째, 그 친구들은 나보다 훨씬 어릴 때 이미 그 남자를 만나낸 케이스. 여자가 나이가 어렸으니까 그런 고스펙 남자를 만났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친구들이 그런 한 가지씩 잘난 남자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다 포기를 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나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고 이런 거 다 가지고 있는 남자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든가. 또 세 번째로는 그 친구들이 나보다 월등한 것이 하나쯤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알고 봤더니 나보다 가슴이 훨씬 크다던가, 아니면 이 친구가 나보다 집에 돈이 훨씬 많다든가, 아니면 저 친구는 멘탈적으로 훨씬 더 안정이 돼서 남자한테 절대 쓰잘데기 없는 걸로 시비를 걸지 않는 성격이라든가, 그런 장점들이 있을 수 있는데 나는 그냥 그 친구들이랑 같은 그룹이라는 이유만으로도 다 같이 한 선상에 놓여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그 친구들이 정말 과감하게 포기한 스펙들이 많이 있었을 건데 그런 거는 굳이 그 친구들이 자기 입으로 말할 필요가 없죠. 우리 오빠는 사실 거기가 좀 작아, 아니면 사실 우리 오빠는 되게 말을 못해. 또 어떤 친구는 우리 오빠는 어떻게 보면은 한 번씩 다른 여자가 있는 것 같기도 해. 또 어떤 친구는 우리 오빠는 집안 사정이 되게 되게 복잡해. 이런 거를 말 안 하죠, 친구들한테. 그런 단점들은커녕 우리 오빠 제일 좋은 거 한두 가지 정도씩만 친구들 앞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만 듣고 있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 친구가 어린 나이에 뭘 포기하고 그 남자를 선택하게 됐는지 그런 걸 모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들한테 들어오고 있는 소개팅, 헌팅, 여러분 친구들의 썸남, 남친, 남편들을 기준으로 생각하시기보다는 여러분 본인이 스스로 직접 경험한 연애와 이별 경험들을 근거해서 나는 어떤 남자를 만나야겠다, 이런 기준들이 만 25살 정도부터는 종이에 적을 수 있을 정도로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이 그 남자한테 뭘 줄 수 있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어릴 때 부모님한테서부터 받지 못한 걸 나중에 배우자한테서 받게 됐을 때 여러분은 마치 인생의 마지막 퍼즐이 맞춰진 것처럼 정말 온전하고 깨끗한 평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성인이시면 깨닫는 게 하나 있으실 거예요. 이 세상에는 공짜라는 게 없다. 그래서 내가 남자한테 바라는 게 있으면 있을수록 속으로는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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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를 만나고 싶어. 근데 그런 남자가 나를 왜 만나? 나도 염치가 있지. 어디 다른 데 가서 그런 거를 입 밖으로 차마 못 꺼내세요. 누가 소개팅 해준다고 하면 그냥 솔직하게 나 이런 이런 남자 만나게 해줘 라고 말하면 되는데 욕먹을까봐 알아서 해줘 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렁뚱땅 소개팅 받고 아 나는 왜 이런 소개팅밖에 안 들어오지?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이상이 있는데 그걸 어디 가서 말을 못 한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이 뭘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 자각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혹은 그런 남자를 운 좋게 만나서 사귀게 되더라도 정말 속으로 계속 불안해하십니다. 혼자 막 집에서 울고 아 언젠가는 차일 거야, 언젠가는 진실을 말해야 될 텐데 이러면서 설마 그런 남자애가 나의 모든 걸 알면서도 정말 나를 좋아해줄까? 정말 나한테 진심일까? 근데 여러분 본인만의 기준으로 이 세상을 판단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다 제각각 부모로부터 못 받은 게 분명히 하나 이상 있습니다. 여러분이 봤을 때는 그 남자는 정말 부모님으로부터 모든 걸 다 제공받은 삶을 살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여러분이 못 받은 거를 그 사람이 받았으니까 아 쟤는 저 정도면 세상의 전부를 다 받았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남자는 그 남자만의 결핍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아닌데요 언니, 그 남자는 심지어 키도 크고 잘생기고 똑똑한 유전자까지 다 받았는데요. 그러면은 본인 인생이 되게 재미없었을 거예요. 지루했을 거예요. 그래서 재미가 인생의 결핍일 수도 있습니다. 뭔가 어렵게 쟁취해서 성취해본 느낌이 없어서 그런 성취감에 대한 결핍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모든 걸 다 성취했는데도 그 성취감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도파민이 덜 터지는 인생을 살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내가 부모 잘 만나서 이 정도지. 나도 그냥 평범한 집에 태어났더라면, 내 친구들처럼 되게 힘든 가정 환경에서 태어났더라면 나는 내 친구처럼 저기까지 혼자서 갈 수 있었을까? 나 혼자서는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 그러니까 부모님이 기껏 다 해줬는데 정작 남자 본인은 되게 무력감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말 쏟아지는 그 소년 만화들 봐봐요. 다 흔해 빠진 스토리가 일단 남자가 부모님이 안 계십니다. 그리고 뭐 밑바닥에서부터 기어 올라와서 자수성가한 수많은 그 흔해 빠진 남자 주인공들의 성장 스토리를 보면서 굉장히 동경할 수도 있고 누구나 그런 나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모든 걸 다 제공받아도 재미없다던가 무력하다던가 그 강한 성취감, 도파민을 느낄 틈이 없다고 느꼈다던가 그럴 때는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자수성가한 여자 캐릭터를 보면서 아 멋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예쁜 얼굴, 예쁜 몸매, 긴 팔다리, 깨끗한 피부, 하얀 피부, 매끈한 피부, 높은 지능, 어휘력, 모성애, 요리 실력, 늘 주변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습관, 부동산 지식, 실행력, 절약하는 소비 습관, 체력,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는 거, 그리고 뭐 면역력이 높아서 병에 걸린 적이 없다든가, 가족력이 없다든가, 감정의 동요가 없다든가, 언제나 적재적소에 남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을 해줄 수 있다든가, 잘 꾸민다든가, 미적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다든가, 돈을 많이 번다든가, 돈을 많이 모은다거나, 혹은 집에 돈이 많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돈을 많이 받아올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여러분의 능력이에요. 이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고 남자한테 제공해 줄 수 있는 것은 또 무엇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걸 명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근거 있는 자신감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give and take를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머릿속에서 정말 냉철하게 인지를 하고 있는 편이 좋습니다. 그래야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정말 주저하지 않고 그걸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상대 남자한테 뭔가를 제공한다는 것은 그게 그 남자한테 없을 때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예쁜 얼굴을 제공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남자는 안 예뻐야 돼요. 그러니까 적당히 생긴 것보다 아래이셔야 되죠. 그래야 그 남자분이 내가 그걸 제공받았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여러분이 나는 키 큰 유전자를 제공해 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사람은 키가 작아야겠죠. 한국 남자 평균 키보다 꽤 아래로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그 사람이 여러분이 키 큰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때 고맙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도 그냥 비슷비슷하게 <laughs> 고만고만하게 가지고 있어. 근데 난 이걸 제공했다 라고 혼자만의 생각이지 그쪽은 받았다고 생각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특정 분야에서 내가 뭔가를 줄 수 있다 라고 말을 한다는 거는 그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이미 명백한 결핍이 있을 때만 성립이 된다. 그래서 그 분야에 결핍이 있는 남자를 내가 수용할 수 있다는 결심인 겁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직접 겪으신 소개팅과 썸, 그리고 연애와 이별 경험들을 통해서 얻어내신 여러분만의 배우자 스펙, 우선순위 1, 2, 3 이런 걸 적으실 수 있으시면 좋고요. 또 결혼을 할 때는 상대방이 본인 부모님으로부터 유전적으로 못 받았다거나 교육받지 못한 것, 물려받지 못한 것들을 내가 해줄 수 있다, 이런 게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곧 여러분만의 근거 있는 자신감이 되어줄 겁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결핍이 돈이거나 혹은 부모님의 이혼 이슈 이런 게 요즘 되게 흔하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이 거기에 너무 많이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누군가는 풍족한 돈이나 뭐 다정한 부모님이 이미 너무 공기처럼 당연해져 버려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의 중요성을 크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24시간 내내 산소를 들이마시면서 아, 혹시나 대기 중에 산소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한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런 환경에서 자라온 애들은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안 쓰는 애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자신만의 결핍, 컴플렉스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결핍과 콤플렉스로 이 세상을 좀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해리포터 소설을 봐도 해리포터는 론 위즐리의 넘치는 그 가족애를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본인은 거의 신생아 때부터 부모님이 안 계셨으니까. 근데 론 위즐리 입장에서는 그런 넘치는 가족애라는 거에 대해서 살면서 평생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해리포터를 보면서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정말 압도적인 부와 압도적인 명예를 질투할 수밖에 없어요. 이처럼 우리는 누구나 오직 자신만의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이런 어린 시절에 결핍의 구원자가 되어줄 수 있는 관계가 결혼을 했을 때 꼭 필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의 관계가 맺어졌을 때 부부가 서로서로 그 의리를 몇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결속시켜줄 수 있는 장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결혼 전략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추석 잘 보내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 설바!